다 같이 하면 공부도 재밌을 거야. 이것 봐라. 여기 감자칩도 있네. 좀처럼 안 넘어오는구나.
마부치가 아직 잠이 덜 깨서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닐까?
아, 그런가? 그럼 우리 먼저 하고 있는다. 코우, 너도 정신 들면 같이 하자. 야, 여기 수학 잘하는 사람?
어, 내가 수학은 꽤 하는데.
나 그럼 이것 좀 알려줄 수 있어?
음, 나한테 맡겨. 뭘 모르는데?
아, 그러니까
되게 시끄럽네.
난 이 부분을 모르겠어.
아, 나도 거기.
어딘데? 보여줘봐. 아, 여기 말이지? 뭔지 알겠다.
여기는 어떻게 풀어?
음, 이건 말이지. 여길 이렇게 해서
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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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? <laughs> 코미나토, 봐봐.
음, 음?
과자 부스러기 떨어지잖아. 공책에도 다 묻었어.
아, 이런. 어,
콩소메 맛이 아니잖아.
마부치가 일어났다.
공부 안 할 거면 먹으면 안 돼.
맞아, 맞아.
알겠어.
어?
어,
코미나토, 옆으로 좀 가봐.
어.
줘봐.
어?
야, 코우, 너무 밀지 마.
됐다. 코우가 동참했어. 과자에 낚였네. 그래, 느낌이 좋아.
마부치, 초코과자도 있어.
어, 고마워. 그래서 넌 잘하는 게 뭐야?
화학.
음, 의외네.
그런 말 자주 들어.
그럼 선생님, 그거 가르쳐 주세요.
어? 뭔가 날 놀리는 것 같은데.
빨리요. 가르쳐 주세요.
왜 가슴이 두근거리지? 내가 변태라서 그런가? 어, 중간고사 문제부터 하면 되지?
빨리 안 하면 잘 거야.
좀 기다려봐.